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양정양오입니다. 구독, 좋아요, <laughs> 클릭, 뭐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자, 고맙다. 잘 쓸게. <laughs> 그, 제가 카톡을 하는데, 카카오티비라니까요. 제가 카카오 이 플러스 이거 오늘 이거 하는데 댓글을 또 이렇게 또 한 번씩 또 다신 분이 있더라고요. 대, 대구는 들어와야겠네요 하고 쑥 나가시네. 오 년 전 훈남으로 돌아오시기. 음. 아, 오 년 전요? 어, 어떻게 하셨지? 아, 제가 말했나요? <laughs> 아, 제가 말을 했었군요. <laughs> 어, 댓글 달아놓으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라 하냐면, 그, 정말 잘 보고 있습니다. <laughs> 헐, 젊은 분이구나. 이 뭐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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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채팅글은 뭐죠? 헐, 젊은 분이구나. 저 젊습니다. 서른세 살밖에 안 됐어요. 아재 아닌가? 삼촌인가? 뭐, 아재든 삼촌든 똑같죠. 뭐. 영상에도 댓글을 달긴 했는데요. 자유형 물잡기 푸시 단계. Entry, catch, pull. 이제 여기서 푸시죠. 여기서 이게 push, push, push 단계에서 위로 물을 퍼올리는 건 안 좋다 들었는데요. 자세히 알려주세요. 아무래도 저 이상하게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라고 달아놨는데요. 아, 자유형 물잡기 푸시 단계라면 우리가 흔히 아는 이 팔 자세가 있으면, 자, 봅시다. 자, 자유형 팔. 자, 저도 배웠죠. 저도 여기서 배웠죠. 자, 여기서 entry, catch, pull. 여기서 이제 푸시인데요. 툭. 이게 푸시거든요. 푸시하고 다시, 다시 리커버리 쭉. 탕, 탕, 탕. 이게 한 동작처럼 쭉, 탕, 탕, 쭉, 탕, 탕. 푸시 단계가 여기서 팔꿈치를 거의 피는 단계인 것 같아요. 보니까. 이렇게 탕. 이거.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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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이 단계인 것 같습니다. 이 단계. 이 단계에서 말한 거는 물이 자꾸 여기서 위로 툭. 다시 돌리고 툭, 툭, 탕. 이렇게 팔을 자꾸 위로 돌린다 라고 하시는 것 같은데, 자꾸 한다고 해서 이게 뭐 안 좋은 동작이다 하시는데, 그 손바닥 푸시 단계에서 마지막 단계면 팔 동작이 쭉 푸시, 어, 어, 캐치, 쭉, pull. 여기서 어떻게 손바닥이 내 몸을 물을 잡고 내 몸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최소한, 최대한 앞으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앞으로. 자, 이상 쭉, 탕, 탕. 여러분들이 이 자세라면 물을 어떻게 밀겠나요? 내가 몸이 앞으로 가야 된다면 어떻게 밀겠습니까? 위로 밀면 어떻게 되겠어요? 위로 밀면 여기서 이 손바닥으로 그대로 위로 툭 이렇게 밀어버리면 내 몸이 약간 밑으로 약간 간다고 느끼지 않을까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 손바닥이 과연 위를 보고 물 탁 이렇게 쳐올리면 내 팔이 약간 툭 이렇게 몸이 가라앉는 그런 자세가 되지 않을까요? 물론 가라앉진 않겠죠. 근데 앞으로 나아간다기보다 약간 아래로 조금이나마 더 움직이지 않을까요? 아래 방향으로. 그리고 왼팔까지 그렇게 해버린다면 자유형 오십을 갈 때마다 한 팔 한 팔 갈 때마다 내 몸은 앞으로 가야 되는 그 힘을 약간 아래로 아래로 가고 있, 있는다는 게 아니겠습니까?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 이 푸시 단계에서 어떻게 해서든 내 몸이 조금 더 앞으로 나아가려고 노력을 해야겠죠? 근데 팔 자세는 어떻게? 끝에 나올 때는 어떻게 됩니까? 손바닥이 위로 보겠죠, 이렇게. 저도 처음에 팔 동작할 때 항상 위로 보, 보고 리커버리 하세요. 그래야 팔 동작이 됩니다. 라고 항상 저는 말을 했거든요. 그러면 푸시 단계, 요, 요 단계에서 팔이 위로 가, 손바닥이 위로 봐야 되는데 이게 왜 물을, 그러면 위로 칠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이렇게? 저도 그런 생각 해봤어요. 여기서 위로밖에 칠 수가, 칠 수가, 어, 계속 힘을 준다면 내가 위로 딱 물을 치는 거잖아요. 이렇게 돌리면 쭉, 탕, 탕, 쭉, 이렇게 쭉, 맞죠? 근데 또 제가 이걸 또 열심히 또 땅바닥 위에서 또 해봤죠. 왜 그럴까? 나는 어떻게 하고 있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이 푸시 단계가 물을 미는 동작이긴 맞는데 이거는 약간 반동으로 확 끊는 단계인 것 같아요. 제가 방금도 해봤는데 끝까지 물을 민다는 건 쭉 캐치하고 pull, pull, pull에서 끝까지 밀어. 끝까지 쭉 밀고 이 푸시 단계까지 여기서까지 쭉 미는데 여기서 마무리 칠 때, 여기서 마무리 칠 때는 여기서 민다. 어디까지? 거의 여기까지만 딱 피기 전 단계까지 여기까지 밉니다. 이렇게 쭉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그리고 나머지는 어깨에 달려서 그대로 가는 힘 그대로 놔두고 힘 빼고 이제 어깨로만 툭, 탕 이런 식으로 퉁, 탕, 탕, 쫙, 탕, 쭉, 다 땡기고 땡기고 쫙 여기서 마지막으로 쳐내면서 여기서 힘 빼, 여기서 힘 주고 여기서 힘 빼고 힘 빼고 탕, 다시 퉁, 퉁, 하, 탕 여기까지. 왜? 자, pull 단계. 자, 캐치, 쭉, pull, 민다. 여기서 밑에서 요까지, 밑에서 요까지는 내가 물을 끝까지 뒤로 민다는 거거든요. 푸시 단계, 이 시작하는 단계까지. 여기서 쭉 끝까지 밀어요. 팔꿈치 피면서 끝까지 쭉 미는데 여기서 어떻게 힘 빼고 여기서 이제 피지면서 팔꿈치가 피지면서 힘 빼고 반동으로 팔을 돌린다. 리커버리 탕 이런 식으로. 이게 쭉 쭉 끝까지 빡 밀어서 쭉 돌리는 게 아니라 딱, 딱, 하, 탕, 딱, 딱, 하, 핫, 핫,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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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탕. 요런 식으로 해야 내 손바닥이 그나마 이 pull 동작에서 뒤로, 그나마 뒤로, 여기 뒤에까지, 뒤로까지, 요까지는 물을 잡고, 물을, 물을 탕, 어, 뭐라 해야 되지, 이거를. 물을 밀고, 물을 밀고, 마지막 이 손을 퍼올리는 동작에서는 힘이 약간 빠지는 단계이기 때문에 손바닥으로 물을 미는 자세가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어, 이게 저도 몰랐는데요. 저는 그렇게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저도 손바닥이 위를 보는 동작으로 할 때는 그렇게 안 됩니다. 그리고 이때 손목을 쓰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이 자세에서 그 pull과 푸시, 어, 그리고 제가 이 설명을 할 때는 제가 채팅창을 못 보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약간 손목을 쓰는 것도 괜찮은 동작인 것 같습니다. 저도 아무래도 손목을 쓰는 것 같아요. 저는, 저는 좀 손목 좀 쓰는 것 같아요. 손목을 쓰는 것도 좀 괜찮습니다. 여기서 쭉, 탕, 당기고 쭉 pull 했을 때 쭉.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푸시하면서 그대로, 그대로 이렇게 미는 게 아니라 손, 손목이 그대로 일자로 이 상태에서 그대로 왔다 갔다 이렇게 그대로 쭉, 쭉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다시 catch, pull. 여기서 푸시할 때, 여기서 쭉 푸시할 때 약간 손목을 안으로 꺾어서 이렇게 쭉, 요런 식으로 쭉, 쭉, 요렇게 쭉 손목을 약간 안으로 쭉 하고 여기서 살짝 손목을 튕가서 툭, 이렇게 툭, 다시 축, 축, 자, 푸시, 쭉, 다시 탕, 툭, 탕. 약간 요렇게 쓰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무조건적인, 무조건적인 막 이렇게, 무조건적으로 이제 여기까지 무조건 손바닥이 이렇게 올라오는 것보다는 약간 이렇게 손을 꺾어서 이렇게. 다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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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손목 꺾였죠, 지금 손목이. 여기서 이제 쳐 올리면서 탕 피고, 요렇게. 요렇게 하시는 방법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음. 저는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약간 손목을 써가지고. 근데 손목을 쓰는 거는 이게 조금, 이거는 약간 고급인 마스터입니다. 여러분들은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손목을 씁니다. 자용할 때. 음. 근데 이거는 이 많이 이제 저도 제대로 손목을 제대로 안, 안 쓰기 때문에 근데 손목을 씁니다. 어떻게? 쭉 리커버리 쭉. 자, 물 잡기 했을 때 여기서 물 당길 때 어떻게 해? 바로 쭉, 바로 당기는 게 아니라 여기서 쭉, 탕, 탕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몰랐죠? 쭉, 탕, 쭉, 탕, 탕, 탕. 쭉, 탕, 탕. 요게 쭉, 이렇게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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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한 동작이에요, 이게. 근데 손목을 약간 씁니다. 물 잡기 할 때. 이게 약간 물 밀었을 때 위를 보는 동작을 조금 최소화하지 않을까. 네. 그리고 조금 더 이제 물을 위로 안 본다, 신경을 그 안 주시려면 이 팔 자세를 정확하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 어차피 이 부분은 자, 장거리 할 때, 중장거리 할 때 쓰는 거기 때문에, 진짜 장거리 할 때만 쓰는 거기 때문에 웬만한 팔 빨리 돌리시는 분이나 단거리나 뭐 중장거리 하시는 분들도 안 하, 이렇게까지 안 하시는 분이 있어요. 선수들도 이렇게 안 합니다. 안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물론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근데 누누이 말하지만 이거는 초보. 초보가 어깨를 돌리기 원활하고 있을 때 이렇게 쭉 끝까지 피세요. 쭉 끝까지 당기세요. 그리고 어깨를 돌립니다. 이렇게 했을 때 이게 손바닥이 이렇게 가는 거지. 근데 만에 하나 이거 안 하고 그냥 편하게 쭉, 탕 한다면 솔직히 말하면 여기서 나옵니다. 여기서 쭉, 탕, 툭, 탕. 여기서 바로 나와요. 툭, 이렇게 쭉. 이렇게까지 팍 쳐올려서 이렇게 팡, 팡, 팡 이렇게 안 하고 쭉, 탕. 물속에서 이렇게 건져서 나오죠. 팔이 쭉, 탕, 이렇게 쭉, 탕, 쭉, 탕, 쭉, 탕. 이렇게까지 막 손, 손바닥이 물 위로서 이렇게 나오진 않습니다. 이렇게. 이건 초보, 초보. 쭉, 탕. 여기서 건져 올리죠. 이렇게 쭉, 탕, 쭉, 탕, 쭉, 탕, 쭉, 탕. 만에 하나 팔 꺾기가 안 하고 이제 그 스트레이트 쭉 팔 펴서 한다면 제가 처음 아까 말했던 손목 푸시 단계에서 이 손목을 약간 써가지고 여기서는 힘을 빼고 탕 밀어주듯이 당겨라. 중, 탕, 탕 이렇게 중, 탕, 탕. 여기서 탕 끝까지 빡 끝까지 빡 한 동작에서 당기는 게 아니라 끊어서 당겨라. 끊어서 푸시 동작에서는 끊어서 그냥 쳐내라. 반동으로 쳐내라 라고 말을 하고 싶네요. 쭉, 탕, 탕, 탕. 쭉, 탕, 탕, 탕. 쭉, 탕, 탕, 탕. 이런 식으로 쳐내면서 하는 게 더 효과적일 것 같네요. 이상입니다. 예. 아, 나 이분은 이렇게 물어보실 정도면은 이거는 와, 이분 마스터인가요?